안녕하세요, 토리입니다. 오늘은 면 혼방사로 크로스백 한번 만들어 봤어요. 이렇게 단추도 달아주고요. 이렇게 도톰한 무늬가 만들어져서 가방 만들기에 예쁜 무늬예요. 단추도 큰 단추보다는 이렇게 작은 단추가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한 번에 떠줬어요. 가방끈도 만들어줬고요. 그럼 여기 가방 완성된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가로는 한 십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그 다음에 세로, 세로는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만들어졌어요. 핸드폰이나 그 밖에 소지품 넉넉하게 들어가고요. 그리고 실은 면 혼방사 이거 두 벌 정도면 충분하게 뜨고요. 실 굵기를 한번 재볼게요. 실 굵기가 한 이 밀리미터 정도 되고요. 이 밀리미터 정도 실로 떴는데 가방의 편물은 아주 도톰하게 예쁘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모사용 코바늘 칠 호로 떠줬고요. 그 다음에 가방끈은 육 호로 떠줬어요. 그리고 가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단수링 두 개 필요해요. 무늬를 보면은요, 이렇게 대바늘뜨기에 고무뜨기처럼 만들어졌어요. 이렇게 보면 대바늘 고무뜨기처럼 보이고요. 되게 도톰하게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입체감이 굉장히 있고요. 가방뜨기 무늬로는 굉장히 깔끔하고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실은 보면은 이렇게 이 밀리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데 편물 두께는 이렇게 도톰하게 만들어져요. 그래서 이렇게 무늬 만들어주면서 가방 떠줄 거예요. 그럼 우리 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요? 우선 시작코를 이렇게 코바늘로 이렇게 돌려서 고리 하나 만들어 주고요. 시작코를 스물여덟 코를 뜰게요. 바늘보다 조금 넉넉하게 떠주고요. 그래야지 밑에가 울지가 않아요. 일단 스물여덟 코 뜨고 올게요.
이렇게 스물여덟 코 다 떴으면 사슬을 세 코 더 떠서 뒤에 세 코, 네 코, 다섯 번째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 떠주고요. 그 다음에 사슬 위쪽으로 해서 한 코에 하나씩 한길 긴뜨기를 쭉 떠줄게요. 기둥코 포함해서 한길 긴뜨기 스물여덟 개를 다 떠주고 만날게요. 이렇게 한길 긴뜨기 스물여덟 개 다 떠줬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두 개를 뜰게요. 그 다음에 하나 더 한길 긴뜨기를 하나 더 떠주고요. 여기다가 단수링 하나를 표시를 해줄게요. 이렇게 단수링 하나 여기다 걸어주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그래서 안쪽으로 깊숙이 이쪽으로 안쪽으로 해서 한길 긴뜨기를 또 한 코에 하나씩 여기 단수링 달아준 거 포함해서 스물여덟 개를 떠줄게요. 이렇게 안쪽으로 깊숙이 넣어서 떠줄게요. 그래야 단단하게 만들어져요. 여기 끝에 부분 여기 사슬 세 개 뜬데 밑에도 깊숙이 넣어서 네, 이렇게 한길 긴뜨기 떠주고, 그러면 여기 단수링 아까 걸어 놓은 데 포함해서 총 한길 긴뜨기를 이제 스물여덟 개 떠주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같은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두 개 더 떠줄게요. 이렇게 떠서 마무리 해주고, 그러면 총 여기 한길 긴뜨기 개수가요 육십 개가 만들어져요. 여기 반대편은 이제 단수링 빼주고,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단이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바늘을 넣어서 여기 실 하나 걸어서 가져온 다음에 두 개 실 사이로 실 걸어서 빼주고, 그 다음에 사슬 하나 떠서 그 다음 한길 긴뜨기 여기다 여기 안쪽으로 해서 이렇게 실 가져와서 한길 긴뜨기를 떠줄게요. 이렇게 해서 무늬 하나가 이제 만들어지게 되고요. 첫 번째 코에다가 이렇게 단수링으로 표시 하나 해줄게요. 나중에 한 바퀴 다 뜨고 돌아올 때 여기 처음 시작을 잃어버릴 수가 있으니까 여기다가 단수링 하나 해서 표시 하나 해주고요. 그 다음에 사슬 하나, 그 다음에 안쪽으로 바늘 넣어서 이렇게 안쪽으로 바늘 넣어서 한 개의 긴뜨기, 그 다음에 옆에 또 바늘 안쪽, 실 안쪽으로 바늘 넣어서 한 개의 긴뜨기 이렇게 두 개 모아 떠줄게요. 그 다음에 사슬 하나, 또 실 안쪽으로 바늘 넣어서 한 개의 긴뜨기 이렇게 두 개 모아 떠줄게요. 이렇게 해서 짝수로 무늬를 하나씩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무늬 만들어주고 쭉 떠와 볼게요. 이렇게 두 번째 단 마지막 부분, 여기 사이드 부분은요, 좀 짱짱하게 실을 좀 당겨서 탄탄하게 떠줄게요. 한길 긴뜨기 이렇게 안쪽으로 해서 네, 실 빼준 다음에 사슬 하나 떠서 여기 단수링 표시해둔 첫 번째 부분 일단은 단수링 빼주고요.
여기 잘 찾아서요. 이쪽에다가 바늘 넣어서 여기 실 고리 좀 당겨준 다음에 바늘에다 실 하나 감아서 이렇게 가져올게요. 그 다음에 두 개 통과해서 실 빼주고 사슬 하나, 그 다음에 한 개의 긴뜨기. 첫 번째 코에 또 단수림 표시 하나 해줄게요. 이제 보면은 이렇게 무늬가 이렇게 하나씩 만들어질 거예요. 여기 한길긴뜨기 밑에 부분으로 여기 보면은 여기 구멍을 잘 맞춰야 돼요. 위에 부분 말고 여기 말고 밑에 부분 여기다가 바늘을 넣어야 돼요. 요것만 주의해 주고요. 여기다가 바늘 이렇게 넣어서 한길 긴뜨기, 그 다음에도 이렇게 안쪽으로 바늘 넣어서 한길 긴뜨기 해서 두 코 이렇게 모아 떠주고 무늬 만들어 주고요. 사슬 하나, 여기 구멍 잘 맞춰서요. 아래쪽이에요. 아래쪽으로 바늘 넣어서 한길 긴뜨기 두 개 모아 떠주면서 무늬 계속해서 만들어주면서 쭉 떠 볼게요. 이렇게 무늬가 만들어지고요. 여기 사이드 부분은 좀 실을 단단하게 당겨서 좀 짱짱하게 떠볼게요. 여기가 이렇게 구부러져 가지고 바늘을 넣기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잘 맞춰서 한길 긴뜨기 두 개 모아 떠주고 사슬 하나, 실을 좀 단단하게 당겨서 떠줄게요. 그 다음도 여기가 이렇게 구부러져서 찾기가 힘든데 잘 맞춰서 잘 찾아서 안쪽으로 바늘, 실 안쪽으로 바늘 넣어서 한 개의 긴뜨기, 두 개 이렇게 모아 떠줄게요. 여기 사이드 부분 좀 단단하게 해서 만들어 주고요. 한 다섯 단 정도 뜨면은 여기도 쉽게 떠줄 수 있어요. 그러면 계속 무늬 만들어주면서 끝까지 떠올게요. 이제 세 번째 단 이제 마지막 부분도 여기 들어가는 부분 잘 찾아서 실 가져온 다음에 한 개의 긴뜨기, 두 개 모아 떠주고 사슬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단수링 또 풀어주고요. 여기 잘 찾아서 바늘 넣어준 다음에 여기 고리 바늘에 실 하나 감아서 가져오고 사슬 하나, 그 다음에 옆에 한 개의 긴뜨기 이렇게 모아서 떠주고 무늬 만들어 줄게요. 그래서 여기 처음 시작 잊어버리면은 단수링 꼭 표시해 주면서 또 계속 무늬 떠줄게요. 그리고 들어가는 부분 위에 부분 넣지 않도록 밑에 부분으로 바늘 넣어서 한 개의 긴뜨기 떠줄게요. 이렇게 여덟 번째 단까지 다 떠왔는데요. 이제 무늬가 예쁘게 보이기 시작하죠. 그래서 저는 앞으로 열네 번째 단까지 이 색으로 뜨고 올 거예요. 그럼 같은 방법으로 쭉 계속 떠볼게요. 이렇게 열네 번째 단까지 이제 올리브, 연한 올리브색으로 이렇게 떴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실을 색깔을 바꿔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베이비 핑크로 위에 부분은 떠줄 건데요. 이제 실 연결하는 거는 열네 번째 단 마지막 이제 코 뜰게요. 마지막 무늬 뜰게요.
이렇게 무늬 만들어 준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 실 잘라주고요. 여기 부분에서 다른 배색 실 하나 갖고 와서요. 이렇게 실 세 개의 바늘로 통과해 줄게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바늘 집어넣어서 여기 다른 배색 실, 실 갖고 온 다음에 다시 바늘 안쪽으로 넣어서 실 하나 더 갖고 와야죠. 그래서 실 하나 더 갖고 온 다음에 이렇게 빼주고, 그 다음에 사슬 하나, 그 다음에 옆에 한 개의 긴뜨기 떠주고, 이렇게 해서 배색해주고요. 그 다음에 사슬 하나, 그 다음에 안쪽으로 바늘 넣어서 무늬 계속해서 만들어 줄게요. 이제 똑같은 방법으로 무늬는 떠주는 거예요. 한 바퀴 한번 쭉 떠와 볼게요. 배색 실로 해서 두 번째까지 떠오니까 이렇게 무늬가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안쪽에 실 연결한 부분은 이렇게 같이 묶어서 풀리지 않게끔 묶어줄게요. 그리고 이제부터는 요 베이비 핑크 실로 계속 위에 계속 떠줄게요. 이렇게 다른 색으로 배색된 실로 열네 번째 단까지 뜨고 올게요. 열네 번째 단 다 뜨고 만날게요. 이렇게 다 떠왔고요. 이제 단추 고리를 만들어 줄 건데요. 일단 무늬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까지 뜨고 올게요. 일곱 번째까지 떠줄게요.
이렇게 무늬 일곱 개 뜨고 온 다음에요. 이제 위로 단추 구멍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일단 요거 같은 실을 한 육십 센티미터 잘라 놓고 육십 센티미터 잘라 놓은 실을 그리고 이제 바늘도 칠 호보다 가는 육 호로 뜰 거예요. 일단 여기 잘라 놓은 실을 여기로 통과해서 바늘 통과해서 실 하나 갖고 온 다음에 원래 여기 고리와 가져온 실 고리를 바늘에 넣은 다음에 그 다음에 원래 이제 있는 실과 잘라진 실을 잘 구분해서 잘라 놓은 실 여기 안쪽으로 놓고요. 원래 연결된 실을 이렇게 걸어서 이렇게 한번 통과해 준 다음에 그 다음에 잘라 놓은 실을 요거를 바늘 위로 하나 이렇게 바늘 위로 하나 감아서 원래 실을 바늘 두 개에 이제 고리 됐죠? 여기를 전부 통과해 줄게요. 통과. 그 다음에 또 잘라놓은 실 바늘 걸어서 또 통과. 그 다음에 다시 잘라놓은 실 바늘을 걸어서 바늘 통과. 이렇게 이중 사슬로 떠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떠서 길이를 한번 재본 다음에 내가 맞는 위치만큼 해서 길이 조절을 한번 해볼게요. 저는 우선 삼십 개 떠줄게요. 삼십 개 다 뜨고 만날게요.
이렇게 다 떠준 다음에 이제 아까 무늬 뜬 바로 옆에다가 또 무늬를 하나 떠줄 거예요. 그래서 실 바늘에 감아서 안쪽으로 통과, 한 개 긴뜨기, 이렇게 두 개 모아 떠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늘 바꿔서 떠야 되겠죠? 이렇게 해서 단추 걸이를 하나 만들어 줬어요. 근데 나머지는 이제 무늬 똑같이 만들면서 한 바퀴 쭉 뜨고 올게요. 이제 마지막 단 고리 만들어주고 다 떠줬고요. 이제 마무리 해줄게요. 우선 마지막 무늬 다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 사슬 하나 떠서 여기 바늘을 뒤쪽에서 넣은 다음에 여기 고리를 바늘에 걸어서 이렇게 빼주면서 마무리 해줄게요. 그리고 일단 여기 마무리 실 잘라주고요. 이 실을 이쪽 고리 안으로 통과시켜서 마무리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마무리했고요. 이제 실들은 정리 한번 다 해주고요.
앞쪽에 단추 달아주고 그 다음에 가방 끈은 실로 이중사슬로 만들어 주던지 아니면은 요즘에 가방 끈 많이 부자재가 팔더라고요. 부자재로 사서 가방끈 연결해 줘도 되고요. 그럼 여기까지 크로스백 만들기 다 끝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